갤럭시 사용 중이신 분들 저장 공간 부족해서 난감했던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집에 굴러다니는 다용도 클립 하나면 답답했던 용량을 확 늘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전원을 끄고 클립 하나를 준비합니다. 클립 끝을 벌린 다음 휴대폰 측면 유심 트레이 쪽에 있는 작은 구멍에 넣고 눌러주세요. 유심 트레이가 튀어나오면 살살 빼서 꺼내줍니다. 보면 유심 외에 한 자리가 더 있죠? 여기가 바로 에스디카드를 꽂는 자리입니다. 에스디카드를 준비해주세요. 용량은 육십사 기가부터 일 테라까지 다양한데 저는 백이십팔 기가로 꽂아볼게요. 방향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휴대폰에 꽂아주고 전원을 켜주겠습니다. 휴대폰에 에스디카드 용량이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이렇게 부족했던 저장 공간 해결. 에스디카드 미지원 기종이 있을 수 있으니 잘 알아보고 사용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